오늘 한 말씀 한 기도. 당신의 삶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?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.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5절. 반석 되시는 주님, 세상의 모래 위에 제 삶을 쌓아 올렸던 어리석음을 고백합니다. 사람들의 인정이나 물질적인 성공이 아닌 오직 변하지 않는 주님의 말씀 위에 제 삶의 기초를 다시 놓기를 원합니다. 인생의 비바람이 몰아칠 때 상황에 따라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주님 안에 깊이 뿌리내려 결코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믿음을 주소서. 오늘 제 삶의 모든 영역을 주님이라는 반석 위에 다시 세웁니다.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당신의 하루를 세우시길 기도합니다.